너무 못 알아듣는 단어들이 많아서 항상 두세 번은 설명을 해줘야 돼서 나 힘들어. 맞아. 그래서 가끔 일부러 웃기려고 하는 건가? 약간 그 생각하긴 해. 맞아. 못 알아듣는 척 하는 거야? 진짜 못 알아듣는 거야?
이직이 쉽지 않았을 텐데.
이 집이요?
이직.
이직. 아, 아 이직.
이직. 저걸 왜 모카가 알려줘?
아니, 유독 모카 언니 말을 제가 잘 못 알아듣겠어요. 이게 모카 언니랑 저랑 아직 그런 그 말투에 서로 그 인식을 못한 거죠. 제 뇌가 이 고양이처럼 그렇게 된 거예요. 그거는요, 여러분. 나중에 차차 맞춰가야 그런 문제죠. 그렇지 않아요? 그렇잖아요. 에? <laughs> 아니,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. 맞잖아요. 그쵸? 아니, 그리고 방금 하트 제가 다섯 개, 다섯 개나 줬는데, 다섯 개나 줬는데.